이 히브리서라는 편지를 처음 받은 대상은 주로 유대 그리스도인들이라 그랬죠. 이 편지를 받을 당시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의 영적인 상태는 어쩌면 오늘날 신자들이 겪고 있는 문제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말 그대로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입니다. 사실 개종한 지도 꽤 오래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여러 목회자들의 가르침도 받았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세월이 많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기독교 신자들의 삶은 피곤해했고 처음 믿음을 갖게 되었을 때는 그 믿음 때문에 기쁨도 있고 즐거움도 있었는데 하지만 때때로 죄의 유혹을 받기도 하고 믿음의 성장도 더디고 심지어 고난과 박해를 당하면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손해를 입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사람들은 믿음을 버리기도 했고 교회를 떠나기도 했습니다. 교회 출석도 점점 등한히 하게 되었고 실제로 믿음을 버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주님을 향한 사랑을 잃고 냉랭해졌던 것이죠. 이렇게 그들은 영적 침체와 배교의 위험 앞에 놓여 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시험을 당할 때 또 주님을 향한 사랑을 잃고 냉랭해질 때를 보면은 대개 자기가 이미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것들은 다 잊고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과 비교하면서 부러워하거나 자기가 가진 것의 가치와 소중함을 잃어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사람은 결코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없겠죠. 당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그랬고 오늘날도 이 세상의 세속화와 또 소비주의와 게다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신자들 중에도 비슷한 위기를 맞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히브리서 저자는 편지를 써서 신자들을 한편으로는 경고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달래면서 권면하고 있는 편지가 바로 이 히브리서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히브리서의 이 주제 구절을 뽑는다면은 저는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16절 말씀이 그렇다 봅니다. 이렇게 기록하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늘에 올라가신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굳게 지킵시다. 우리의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는 모든 점에서 우리와 마찬가지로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는 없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로 나아갑시다. 그리하여 우리가 자비를 받고 은혜를 입어서 제때에 주시는 도움을 받도록 합시다. 이것이 히브리서 전체의 주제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 이제 우리가 앞으로 보겠지만 10장 19절 22절에서도 또다시 그 말씀의 내용들을 강조합니다. 19장 19절부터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담대하게 지성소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는 휘장을 뚫고 우리에게 새로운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휘장은 곧 그의 육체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시는 위대한 제사장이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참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우리는 마음에다 예수의 피를 뿌려서 죄책감에서 벗어나고 맑은 물로 몸을 깨끗이 씻었습니다. 아멘. 이처럼 히브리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함을 핵심 내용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신지를 설명하고 가르치면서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 히브리서입니다. 유대교에서 개종하여 신자가 된 사람들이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배교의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천사보다 우월하고 구약의 어떤 위대한 선지자보다 우월하고 모세보다도 우월하고 대제사장들보다도 우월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1장부터 10장에 걸쳐서 거듭거듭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히브리서는 구약과 신약, 곧 옛 언약과 새 언약을 비교하고 대조하는 방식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스도인이 된 여러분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 언약이라고 하는 역사상 최고의 선물을 허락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선물을 소유한 자로서 최대한 그 축복을 누려야 합니다. 그 새 언약이 축복이 될 수 있는 것은 그것이 여러분이 지금 시험에 빠져 다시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옛 언약의 약점과 한계를 모조리 극복하고 완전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를 우리가 쭉 보았던 것처럼 새 언약이 얼마나 탁월한가에 대해서 강조하죠. 앞서 8장에서도 강조했고 또 내일 본문 9장 11절 이후에도 거듭거듭 강조합니다.
반면에 오늘 본문은 9장 1절부터 10절에서는 이 새 언약과 대조되는 이 옛 언약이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이지만 그 언약이 갖고 있는 약점과 한계가 무엇인가를 대조해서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대조하는 방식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새 언약이라는 선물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를 상기시켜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돌에 언약의 말씀을 새겨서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에게 주셨고 또 성소와 지성소로 이루어진 장막을 이 땅에 지어 언약 백성들과 소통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 지은 장막은 분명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수단이었지만 동시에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는 한계도 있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 그런 것을 설명하죠. 장막의 첫째 칸은 성소라 그럽니다. 이 성소의 휘장 뒤에는 지성소가 있다 그러죠. 그래서 제사장은 성소에는 언제나 드나들면서 제사 의식을 집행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둘째 칸 지성소에는 오직 대제사장만 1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에 들어갈 수 있었죠. 그때 대제사장은 자신도 정결하게 하고 그래서 씻고 또 속죄의 피를 가지고 두려운 마음으로 지성소로 들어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특히 이 성소와 지성소를 막고 있는 휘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깨어져 있는 관계를 잘 보여주죠. 그래서 오늘 9장 8절에 보면은 이것은 첫째 칸 장막이 서 있는 동안에는 마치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이 드러나지 않았음을 성령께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구약에 말씀하신 또 여러 예물, 또 제사, 또 이러한 정결의식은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열어놓으신 것이지만 임시로 열어놓으신 것이고 또 한계가 있다는 걸 보여주죠. 그래서 9절부터 이렇게 말합니다. 이 장막은 현 시대를 상징합니다. 그 장막 제의를 따라 예물과 제사를 드리지만 그것이 의식 집례자의 양심을 완전하게 해주지는 못합니다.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또 10절, 이런 것은 다만 먹는 것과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예식과 관련된 것이고 개혁의 때까지, 즉 새 언약을 이루시는 성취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때까지 육체를 위하여 부과된 규칙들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임시 제도로서의 땅의 성소 그리고 여러 제사 제도, 그것은 실체를 가르치고 있죠. 그 실체를 가리키고 있는데 그 실체가 바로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새 언약을 성취해 주셨으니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옛 언약을 갱신하시고 그 한계를 이제 온전케 하셔서 새 언약을 세우시는 그런 분이시며 참 장막인 하늘 성소에 들어가는 길을 온전히 이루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히브리서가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옛 언약과 새 언약을 서로 대조하면서 옛 언약의 하나님의 은혜 방편을 보면서도 동시에 그 한계를 보고 그러니까 더 온전케 하시는 더 좋은 새 언약의 뛰어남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를 본 것처럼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죠. 어떤 단어입니까? 더 좋은이라는 단어예요. 더 좋은. 더 좋은 이름 1장에는 그렇게 말해요. 더 좋은 소망 7장에 말하고, 더 좋은 언약 또 7장에 말하고, 더 좋은 직무 8장에 말하고, 더 좋은 약속, 더 좋은 제물, 더 좋은 나라, 더 좋은 피. 계속해서 히브리서는 더 좋은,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기독교 신앙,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은 새 언약의 축복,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이런저런 이유로 냉랭하고 메마른 신자들이 히브리서에서 확인해야 할 핵심 진리가 바로 이것이죠. 여러분, 혹 내 신앙이 주님을 향한 사랑을 잃고 냉랭해져 있다면, 혹 이런저런 이유로 신앙생활이 피곤하고 침체에 빠져 있는 분이라면 무엇보다 히브리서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또 이제까지 우리 새벽에 일용할 양식으로 주신 설교들을 한번 쭉 통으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진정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주시는 이 새 언약의 은혜의 진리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담대하게 지성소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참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우리는 마음에다 예수의 피를 뿌려서 죄책감에서 벗어나고 맑은 물로 몸을 깨끗이 씻었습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하실 때 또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